요즘 들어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 요새 확 늙은 것 같아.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증상인가? 혹시 이런 생각들이 드시나요? 그 원인은 몸에 숨어있는 만성염증일지도 모릅니다. 먼저 이 도서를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염증을 없애는 습관으로 10년은 더 젊게 살 수 있다. 명의가 알려주는 염증 제로 습관 50. 저자 이마이 가즈아키. 펴낸 곳 시그마북스. 우리 몸에 웅크리고 있는 작디작은 염증이 여러분의 주름과 처진 피부, 비만과 각종 질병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숨은 염증은 만성염증이라고도 하는데 자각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 서서히 증식하고 몸 여기저기로 이동해 나쁜 짓을 하는 것입니다. 염증은 처음에 작은 불씨 상태로 존재하지만 점차 확산되면서 손쓸 수 없을 정도로 큰 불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노화와 질병입니다. 지금부터 노화와 질병의 원인인 만성염증을 없애고 젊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노화와 질병은 염증이 만든다. 염증이라고 하면 어떤 상태가 떠오르시나요? 일반적으로 감기에 걸려 목이 부어서 침을 삼킬 때 아프거나 벌에 쏘인 곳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욱신욱신 쑤시는 증상이 떠오를 것입니다. 이런 증상은 당시에는 괴롭지만 대부분 일시적이어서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가라앉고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개중에는 우리 몸의 같은 부위에서 염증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오래가는 염증은 다양한 질병과 관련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염증이 오래가면 세포와 혈관이 손상되고 악화해 질병이 발생합니다. 오래 계속되는 염증은 우리 몸 어디서나 생길 수 있고 다양한 질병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암, 심근경색, 뇌경색, 치매, 당뇨병 등 생활습관병과 간염, 천식, 류머티즘성 관절염, 궤양성 대장염, 아토피 피부염, 우울증 같은 질환은 만성염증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만성염증은 노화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요즘 좀 늙었나 봐 라는 느낌이 든다면 몸에 염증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증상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염증으로 노화가 가속되어 생긴 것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몸을 지키기 위한 급성 염증. 그럼 왜 이런 염증 증상이 생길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 독소 같은 이물질을 퇴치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벌에 쏘였을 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벌에 쏘이면 벌침을 통해 피부에 독이 주입됩니다. 이런 자극을 받으면 혈관이 확장되고 혈류가 증가하거나 혈관 벽의 투과성이 높아집니다. 독소 제거에 필요한 면역세포, 즉 백혈구 등 상처 치료에 필요한 물질인 혈장, 단백질 등이 혈액을 타고 환부로 운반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벌에 쏘인 부위에 피가 고이고 운반된 세포와 물질이 쌓여 상처 주변이 붉게 변하면서 열이 나거나 부어오릅니다. 또 염증이 생기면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생성되어 상처가 아픕니다. 통증과 부기는 우리 몸이 곤경에 처해 있음을 알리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염증은 몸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정상적인 면역 반응입니다. 따라서 손상된 세포가 나으면 염증도 가라앉습니다. 감기 증상이나 벌레에 물려서 생긴 부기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만성염증은 조용한 살인자. 그런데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제거하지 못해서 시간이 지나도 염증이 가라앉지 않고 오래 질질 끄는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장기간 계속되는 염증을 만성염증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몸을 보호하기 위해 염증이 발생하지만 오래 지속되면 세포의 회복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신체 기능이 저하하거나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만성염증으로 인해 생기는 질병은 다양합니다. 마치 불꽃처럼 급속히 타올랐다가 확 꺼지는 것이 급성염증이라고 하면 만성염증은 작은 불씨와 같습니다. 작은 불씨가 살아나 서서히 번지는 것처럼 우리 몸을 갉아먹다가 마지막에는 큰 병을 일으킵니다. 만성염증으로 인한 질병의 무서운 점은 급성염증처럼 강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왠지 모르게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느낄 수는 있어도 대부분은 자각하지 못합니다. 자각 증상이 없이 같은 곳에 염증이 계속되어 어느 순간 세포가 손상되고 장기와 혈관의 기능이 저하되고 나서야 병에 걸린 것을 깨닫습니다. 그 때문에 만성염증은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립니다. 간염이 간경변증에서 간암으로 발전하게 되고 만성위염이 위암으로 발전하며 동맥경화가 심근경색, 뇌경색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혈관 속에 과도한 지방이 쌓이는 것을 원인으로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만성염증이 동맥경화를 발병시키며 또는 악화시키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무서운 만성염증을 예방하거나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음식으로 염증 예방과 제거. 첫 번째, 부드러운 음식이 비만과 염증을 부른다. 염증을 잡아주는 침. 침을 충분히 분비시키려면 잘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하지만 식사 중에 씹는 횟수는 옛날보다 상당히 감소했습니다. 어떤 자료에 따르면 한 끼를 먹을 때 씹는 횟수는 13세기에는 2654회였지만 20세기 초에는 1420회, 지금은 620회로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먹는 음식의 종류 때문입니다. 현대의 식탁에는 카레, 함박스테이크, 감자 샐러드, 파스타, 라면 등 부드럽고 별로 씹지 않아도 넘길 수 있는 음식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 씹는 데 필요한 근육이 쇠퇴하면서 딱딱한 음식을 잘 먹을 수 없게 되고 그러면 근육이 더욱 쇠퇴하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식탁에 딱딱하고 꼭꼭 씹어야 하는 음식을 매일 함께 올려놓는 걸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뿌리채소류나 견과류, 건어물 등이 다진 고기나 얇게 썬 고기보다 덩어리 고기, 면류보다 쌀, 특히 현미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음식의 재료를 크게 자르거나 가열 시간을 짧게 하는 등 씹는 횟수를 늘릴 수 있는 조리 방법을 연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잘 씹어서 천천히 먹으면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배부르다고 느끼는 것은 뇌의 배부른 중추를 자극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부터인데 이것은 식사를 시작하고 나서 약 20분 후입니다. 씹는 횟수가 적고 빨리 먹는 사람은 배부르다고 느끼기 전에 필요 이상의 양을 먹으니 살이 찌기 쉽습니다. 두 번째, 발효식품을 매일 꼭 먹는다. 뱃살을 정돈하는 효과로 잘 알려진 발효식품은 만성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요구르트, 김치, 홍차버섯 등 발효식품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장내 세균이 건강하게 변했을 뿐 아니라 염증을 촉진시키는 17가지 단백질의 혈중 농도도 감소했습니다. 또 지치이과대학은 나토 등 대두 발효식품에 많이 함유된 폴리아민은 항염증 효과가 있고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성인 남성이 8주간 나토를 계속 섭취하면 거의 대부분 혈중 폴리아민 농도가 상승했습니다. 나토를 섭취하면 체내 폴리아민의 양을 늘릴 수 있어 만성염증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는 폴리아민이 많이 함유된 먹이를 먹인 고령쥐는 염증에 관여하는 물질의 양이 줄어 털의 양이 늘고 수명도 늘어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폴리아민은 체내에서도 아미노산으로 합성되는 물질인데 대장의 장내 세균이 생성하기도 합니다. 장내 세균을 활성화하려면 장내 세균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에서 생성되는 폴리아민의 양은 줄어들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발효식품으로 폴리아민을 보충하거나 발효식품을 섭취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 식사에 발효식품을 적극적으로 도입해보세요. 우선 나토를 하루에 한 팩씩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나토에는 뼈의 생성을 촉진하고 뼈의 질을 강화하는 비타민 K도 풍부하므로 건강하게 장수하기 위해서는 매일 섭취하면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 밥은 마지막에 먹는다. 먹는 순서 다이어트에서 채소 먼저라는 말이 널리 퍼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한 식사법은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부터 먹기 때문에 탄수화물에 포함된 당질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편 최근 확산되고 있는 고기 먼저, 단백질 먼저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고기와 생선 등 단백질을 섭취하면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위의 기능이 저하되고 당질 흡수가 느려진다고 합니다. 즉, 채소 먼저와 고기 먼저 모두 혈당치가 급격히 상승하지 않게끔 해 최종 당화산물의 증가를 억제하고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어 지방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무엇이 더 좋을까요?
처음에 무엇을 먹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탄수화물을 나중에 섭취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먼저 먹을지 고민하지 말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으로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다만 그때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침이 충분히 분비되면 염증을 일으키는 균에 잘 감염되지 않습니다. 빨리 먹어버리면 모처럼 먹는 순서를 궁리해도 혈당이 급상승하기 쉽습니다. 또 처음에 먹는 채소는 당질이 적고 식이섬유가 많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호흡으로 염증 예방과 제거. 첫 번째, 만병의 근원, 입 호흡 교정하기. 인간과 같은 포유류는 원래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는 코 호흡을 하는 생물입니다. 그런데 현대인 중에는 입으로 숨을 쉬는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왜 입 호흡이 나쁜가 하면 몸의 방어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코는 공기를 몸에 흡수할 때 공기청정기 역할을 합니다. 코털이 공기 중에 먼지와 꽃가루를 막아주고 코점막과 점막에 난 가늘고 짧은 섬모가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유해 물질을 여과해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코는 가온과 가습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세균과 바이러스의 번식을 막으려면 차가운 공기와 건조함은 금물인데 코로 흡입한 공기는 비강 내에서 데워져 축축한 상태에서 폐로 보내집니다. 반면 입은 원래 먹기 위한 기관이기 때문에 코와 같은 방어 기능이 없습니다. 입으로 호흡을 하면 바이러스와 세균 등 유해 물질이 침투해 번식하기 쉬워지는 데다 체내에 지속적으로 유해 물질이 침입하면 만성염증이 유발될 위험이 커집니다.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는 무서운 입 호흡. 그런데 왜 입으로 호흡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혀의 위치와 연관이 있는데 혀의 위치가 잘못되면 입 호흡이 되기 쉽습니다. 여러분의 혀는 올바른 위치에 있나요? 이렇게 물으면 애초에 혀의 올바른 위치를 모르고 있거나 혀의 위치를 의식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 태반입니다. 먼저 자신의 혀 위치를 확인해 봅시다. 입을 다물었을 때 혀는 어디에 있나요? 만약 혀끝이 윗니나 아랫니 뒤에 붙어 있거나 아무데도 닿지 않고 허공에 떠 있는 상태라면 혀의 위치가 잘못된 것입니다. 주로 나이와 근력 저하 때문에 혀가 축 처져서 아래로 처진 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혀의 무게는 약 150g으로 두툼한 스테이크 정도입니다. 두 번째, 코세척으로 필터 효과 강화하기.
공기청정기가 효과를 충분히 발휘하려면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체내에 들어오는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코도 매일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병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온종일 공기 중에 유해 물질을 걸러내는 코 속에는 세균과 바이러스, 꽃가루와 황사 등 다양한 물질이 달라붙습니다. 코에는 그것들을 자동으로 세척하는 기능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유해 물질이 체내에 흡수되어 감염증이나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만성염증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 것이 바로 코 세척입니다. 좌우의 한쪽 콧구멍에서 반대편 콧구멍으로 물을 통과시켜 일반적인 가글로는 닿지 않는 콧구멍, 특히 상인두의 오염물질과 유해 물질을 씻어내 코의 부담도 줄이고 염증과 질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콧물도 같이 씻어낼 수 있으므로 코가 막히지 않아 코로 숨쉬기도 편해집니다. 그 결과 입 호흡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답니다. 코 세척에 대해서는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코 세척을 하면 코점막의 섬모 활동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또 미국 오거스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PCR 검사에서 코로나19 양성으로 확인된 후 코 세척을 했더니 중증화 사망률이 8분의 1로 감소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코 세척하는 방법. 준비물은 컵 드레싱 병, 스포이트 등 200cc의 미지근한 물에 소금 2g을 녹인 생리식염수, 200cc의 생리식염수에 탄산수소나트륨 0.1g을 첨가하면 세정력이 향상. 방법은 그림 1에 나온 바와 같이 얼굴을 약간 아래로 숙이고 한쪽 콧 구멍에 용기 입구를 댄다. 고개를 든 상태에서 하면 코에서 입으로 생리식염수가 흘러가므로 주의해야 한다. 그 다음 그림 2에 나온 바와 같이 아 소리를 내면서 생리식염수를 부드럽게 콧속으로 흘려보내어 반대 구멍으로 내보낸다. 힘든 사람은 입으로 생리식염수를 뱉어도 괜찮다. 하루에 두세 번 습관화하자. 너무 많이 씻으면 코의 보습 성분이 씻겨버리므로 3번 정도가 적당하다. 운동으로 염증 예방 및 제거하기. 보통 산책보다 효과가 높은 인터벌 속보.
시니어에게 인기 있는 걷기에도 항염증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왕 걷는다면 인터벌 속보를 하는 게 어떨까요? 이것은 빨리 걷기와 천천히 걷기를 번갈아 반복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속도로 걷는 것보다 빨리 걷는 것이 운동 강도가 올라가고 근육에 자극이 됩니다. 천천히 걷기와 번갈아 하기 때문에 쉽게 지치지 않고 체력에 자신이 없는 사람도 시작하기 쉬운 것이 핵심이지요. 신슈대학 대학원 특임교수 노세 박사가 제창한 이 걷기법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하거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근력 향상과 비만 해소, 생활습관병, 우울과 불면, 무릎 등 관절통의 개선, 인지기능 향상 등의 효과도 있습니다. 3분간 빨리 걷고 3분간 천천히 걷고를 1세트로 해서 5세트 30분 정도 실시합니다. 주 4회 이상을 목표로 해보세요. 걷는 자세는 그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수면 부족은 만병의 근원. 인간은 왜 잠을 잘까요? 수면은 사람의 몸과 뇌를 쉬게 하고 유지 보수하며 몸의 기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수면이 부족하면 몸과 뇌에 점점 피로 물질과 유해 물질이 축적되어 다양한 증상으로 몸 상태가 나빠지고 질병으로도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가 있습니다. 이 단백질이 축적되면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이 되는데 보통 수면 중 쓰레기로 배출됩니다. 하지만 수면이 부족해지면 뇌에 축적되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뇌의 신경세포를 파괴해버리는 것입니다. 계속 수면이 부족하면 당뇨병, 비만, 치매에 걸리기 쉽고 스트레스에 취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수면 시간이 가장 좋은 것은 약 7시간입니다. 미국의 대규모 조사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7시간인 사람이 가장 오래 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잡음이 숙면을 유도한다. 잡음이라고 하면 귀에 거슬리는 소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숙면을 유도하는 잡음도 있습니다. 바로 백색소음입니다. 백색소음은 인간의 귀에 들리는 모든 주파수 대역의 소리가 고르게 섞여 있는 잡음입니다.
구체적으로는 TV와 라디오에서 나오는 잡음, 환풍기, 드라이기, 선풍기 등 특정한 음색이나 리듬이 없는 소리가 백색소음에 해당합니다. 이런 잡음이 들리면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은데 왜 숙면 효과가 있을까요? 사실 백색소음은 모든 주파수가 포함된 소리이기 때문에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내는 문을 여닫는 소리나 밖에서 들려오는 자동차 엔진 소리 같은 작은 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 없거나 자도 푹 자지 못한다면 효과가 있습니다. 백색 소음 자체는 억양이 없는 일정한 음이기 때문에 뇌가 무의미한 소리라고 판단해서 신경을 쓰지 않게 됩니다. 당연히 수면에 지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지요. 이명이 신경 쓰여 잠을 잘 수 없다는 사람을 치료하는 방법 중 하나로 수면 중 이명과 비슷한 정도의 음량으로 음악을 틀어주는 음향요법이 있는데 그때 백색소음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백색소음이 맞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강물 흐르는 소리나 파도 소리, 모닥불 소리 등 자연 환경에서 나는 소리도 잠을 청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 그런 자연의 소리를 배경음악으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멘탈 강화로 염증 예방 제거. 아픈 사람의 사진을 보지 않는다. 2011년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감기에 걸린 사람의 사진을 본 피험자의 혈액을 조사했더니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일종인 인터류킨 6의 수치가 상승했습니다. 감기에 걸린 사람의 사진만 봐도 몸에 염증이 생긴다는 뜻이지요. 인간은 모방세포 또는 공감세포로 불리는 거울신경세포를 가지고 있는데 아프거나 다친 사람을 보면 실제로 힘들어지거나 고통을 느낍니다. 타인의 부정적인 정보를 접하는 것만으로 마치 자신이 경험한 듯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같은 연구에서 총이 겨누어진 사람의 사진을 본 피험자에게서는 인터류킨 6가 거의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이 결과로부터 질병과 같은 정보를 접하면 몸에 염증이 생길 수 있지만 그것이 반드시 감정과 연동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정보의 괴로움을 느껴도 몸에 염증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고 반대로 그런 느낌이 없는데도 자신도 모르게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지와 상관없이 부정적인 정보 자체를 접할 기회를 의식적으로 줄여보세요.
염증 때문에 쉽게 피로한 것은 물론 기미와 잡티, 관절염과 비만, 당뇨, 암까지 생긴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괴담이 아닌 의학적인 이야기임을 설명해주는 명의가 알려주는 염증 제로 습관 50. 일본에서 미라이 클리닉 원장이자 병소질환 연구회 부이사장인 저자는 책에서 줄곧 이야기하는 것처럼 체내의 작은 염증을 치료하지 않고 놔두면 더 큰 질병을 유발한다의 이론을 펼치는 병소질환의 명의로 꼽힌다고 한다. 평소 건강이나 체중 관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당질 제한이나 12시간의 공복 시간을 확보하는 것 등의 이야기를 이 책에서도 보게 되어 염증이 그런 것들과도 연관이 있다는 사실에 더 흥미롭게 읽힐 것 같다. 인슐린 쇼크가 몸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최근 밀가루는 물론 당질 또한 제한하려고 노력 중인데 그냥 말이 노력이고 되도록 많은 섭취에서 덜 섭취로 바꾸려는 안간힘을 쓰고 있기에 염증이 그런 것들과 이런저런 연관이 있다는 게 처음 듣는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읽다 보니 당장의 달콤함에 빠져 얼마나 병을 키우고 있었던 것인가란 죄책감에 빠져 고삐를 다시 바짝 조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언젠가 질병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보면서 구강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치매나 알츠하이머병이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를 보면서 충격을 받았는데 류머티즘 등과 같은 관절염에도 관련이 있다는 글을 보고 더욱 놀랐다. 오늘 영상은 도서의 일부를 낭독해 드린 것이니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도서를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